오늘은 구원의 완성, 부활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십자가만 말하는 것은 반쪽짜리 복음이다. 네, 이 말은 십자가에서 부활까지 가야 복음이 완성된다라는 말입니다. 이십 세기 복음주의를 대표하는 목회자이자 신학자인 존 스토트도 그의 저서 십자가에서 십자가의 필수성을 강조하면서도 부활이 없다면 의미가, 십자가의 의미가 완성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으로 끝난다면 우리를 위한 구원은 완성되지 않습니다. 우리를 위한 구원이 완성되려면 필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함께 믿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함께 믿어야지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시는 그 온전한 구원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죠. 아이고 목사님, 예수님을 믿는 성도 중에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뭐 이렇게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런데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고린도 교회를 보니까 그렇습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는 잘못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고린도는 이 그리스 문화의 중심지로서 이 철학과 종교가 혼합된 도시였습니다. 특히 이 플라톤주의와 스토아 철학의 영향으로 영혼은 불멸하지만, 영혼은 불멸하지만 육체는 악하고 소멸된다. 이런 사고방식이 그들 안에 있었던 것이죠. 그렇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어, 그 성도들 중에는 이러한 생각을 받아들여 예수님의 부활, 예수님의 부활은 인정하지만 죽은 성도들의 부활은 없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육체가 소멸되기 때문에. 네, 우리 십이 절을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보시면 사도 바울이 너희 중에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느냐, 없다 하느냐라고 말을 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고린도 교회 성도들 중에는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은 실제이며 장차 일어나게 될 성도들의 부활도 사실이라는 것을 말하고자 오늘 본문을 기록한 것입니다.
성도님들께서는 어떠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으십니까? 장차 얻게 될 성도들의 부활도 믿으십니까? 예, 믿으시니까 오늘 이 새벽에 나와 하나님 앞에 매달리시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단순히 종교 하나 갖는 것이 이 미국 이민 생활을 하면서 종교 하나 가져야 다른 사람들과 유대관계를 형성하고 내가 하는 사업 가운데 조금 도움이 될까, 뭐 그런 마음으로 교회 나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으시는 것 아니실 것입니다. 맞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분이시고요, 지금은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믿는 성도들, 즉 우리들도 장차 부활하여 영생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어, 만약에요, 정말 만에 하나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사실이 아니라면 어떨까요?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그것에 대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만약 예수의 부활이 사실이 아니라면 우리가 전파하는 모든 것이 헛것입니다. 다 같이 우리 십사 절 십오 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십사 절 십오 절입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만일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으니 만일 죽은 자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으리라. 아멘. 이 십사 절과 십오 절을 통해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만약 예수님께서 부활하지 않으셨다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이 헛되다는 것입니다. 출애굽 시 하나님께서 내리신 그 열 가지 재앙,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리고자 그 홍해를 가르게 하신 사건, 어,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신 것, 그리고 그가 달리신 십자가 등, 만약 예수 그리스도의 이 부활이 없다면 이 앞에 나오는 모든 것들이 다, 죄송합니다, 쓰잘데기 없는 것들이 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다 헛것이 되는 것이니까요. 정말 그렇습니다. 구원이 없는데 열 가지 재앙이 무슨 소용이며, 어, 구원이 없는데 홍해를 가르시는 것이 무엇, 무슨 소용이겠습니까? 구원이 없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이 무슨 우리에게 의미가 있겠습니까? 부활이 없는데요.
구원이 없는데요. 아무 소용이 없는 것들이 되는 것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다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 우리가 말하는 것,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다라는 그 태도를 가지고 삶을 잘 살아내려고 노력하는 그 모든 것들이 구원이 없다면, 부활이 없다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헛것인 것이죠. 사도 바울이 지금 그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둘째, 만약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다면 우리의 믿음도 헛것이 헛된 것이고요, 여전히 우리는 죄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다 같이 우리 십칠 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시작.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다면 구원이 완성되지 않기 때문에 부활하지 못한, 구원을 완성시키지 못한 그 예수님을 믿는 것으로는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다면 우리의 믿음은 헛된 것이 되는 것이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다면 구원이 완성되지 않기 때문에 부활하지 못한 그 예수님을 믿는 것으로는 우리 안에 더러운 죄들을 해결하지 못하는 것이죠. 구원을 완성하지 못하니까요. 그렇죠? 사도 바울이 그것을 십칠 절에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셋째, 만약 예수의 부활이 없다면 천국은 없는 것입니다. 다 같이 십구 절을 우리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시작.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아멘. 여기에서 이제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다 라는 말이 사도 바울이 이 십구 절을 통해 했는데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만약 부활이 없이 이 땅에서만 끝난다면 예수만이 내 유일한 구원자라 외치며 세상 가운데 자신의 삶을 던지고 예수 이름을 지키겠다고 생명을 내어놓는 그 모든 것들이 그냥 헛된 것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예수 이름 때문에 헌신하고 희생한 사람들은 세상 말로요, 세상 말로 그냥 개죽음 당한 거에 불가능, 어, 개죽음 당한 것에 불과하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부활이 없다면 천국으로 갈 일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냥 이 세상이 끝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예수를 위해서 헌신하고 희생하고 내 삶을 던지는 모든 것이 다 헛된 것이고, 내 생명을 던져서 예수 그 신앙을 지키려고 노력한 모든 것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세상 말로 개죽음에 불과, 불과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부활이 없다면 그런 노력들을 하는 예수 믿는 성도들은 불쌍한 사람들이 되는 것이죠. 십구 절에 사도 바울이 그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떠십니까? 만약 예수의 부활이 없다면 우리가 전파하는 모든 것들이 헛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수의 부활이 없다면 우리의 믿는 것도 헛것이요, 우리의 죄도 사함받을 수 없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성경에 그렇게 기록하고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의 부활이 없다면 성도로서 그토록 바라는 천국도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이 모든 것이 맞는 것입니까? 우리가 전파하는 모든 것들이 헛것이고 우리의, 믿, 우리의 믿는 그 믿음도 헛것이고 우리의 죄사함도, 우리가 죄사함도 받을 수 없는 것이고 우리가 바라는 천국도 모두 거짓인 것입니까? 아닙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분명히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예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죽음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지금도 살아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전파하는 모든 것은 헛것이 아니라 참된 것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믿음은 헛된 것이 아니라 참된 믿음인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우리의 모든 죄가 눈과 같이 양털과 같이 희게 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예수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성도된 우리도 부활하여 저 천국에서 하나님과 예수님과 함께 영원을 살 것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이 모든 것이 사실이고 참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만약 성경이 꾸며낸 이야기라면 이것은 인류 역사상 가장 거대한 사기극일 것이다. 맞습니다. 전 세계에 셀 수 없는 수많은 사람들이 시대를 뛰어넘고 남녀노소를 막론하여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을 지키려고 자신을 희생하고 그 성경이 알려주는 가치를 지켜내려고 자신을 헌신하고 있는데요. 만약 이 성경이 꾸며낸 이야기라면 정말 인류 역사상 이러한 거대한 사기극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성경은 꾸며낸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거짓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반대로 성경은 진실이며 진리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리인 성경이 말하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부활은 실제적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나아가 죽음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도 부활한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여러분은 요즘, 아니 오늘 이 시간 어떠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믿고 계십니까? 예수님의 그 십자가와 부활이 나의 죄를 대속할 수 있으며 그로 인해 예수 부활이 내 부활이라는 그 믿음이 가슴속에 있으십니까? 바라기로는 오늘 어, 말씀을 들으시는 모든 성도님들께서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이 부활을 온전히 믿으시고 어, 끝까지 승리하여 모두가 저 천국에서 다시 만나는 역사가 있기를 축복드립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고 오늘도 살아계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모든 성도들, 즉 우리들도 그 부활에 동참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러한 부활신앙을 끝까지 붙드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어, 성경이 말한 것을 끝까지 지키고 우리가 믿는 그 부활신앙을 삶 가운데 녹여내어 그 죽어가는 사람들, 그들을 살리고자 끝까지 노력해야 되는 것이고, 내 가족들 이 부활에 동참시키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믿고 그렇게 전파하는 삶이 되셔서 단순히 교회 왔다 갔다 하는 것이 그들 가운데 부활을 동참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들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고 예수의 부활을 마음 가운데 깊이 새김으로 말미암아 그들과 내가 함께 부활하여 천국에서 만나는 귀한 역사들이 우리 주변 가운데 그런 사람들을 살려내는, 동참시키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부활의 어, 구원의 완성은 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라는 이 사실을 믿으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